사도행전 8장은 스데반의 순교를 계기로 해서 복음이 유대를 넘어서 사마리아와 땅끝을 향하여 확장되어져 가는 그런 하나님 나라 복음 역사의 일대 전환점, 그런 대전환점을 이루는 사건으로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점점점 흥왕하여져 가고 믿는 자 수가 더해가는 이 일은 얼마나 복스러운 일입니다. 이대로 계속해서 부흥해 갔던 그들이 생각했던 유대 산헤드린 종교 권력은 무너질 위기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자칭 모세 율법에 정한 그 율법의 말씀을 따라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사도행전 6장 11절 말씀에 보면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렇게 말씀 기록하고 있고요. 13절 말씀에서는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이 스데반은 율법을 범한 자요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한 자다. 그래서 그들이 율법의 말씀을 따라 현장에서 돌로 쳐서 스데반을 죽게 한 것입니다. 스데반의 죽음. 그러면 십자가의 복음이 끊어질 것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거스를 수 없고 마침내 이로 말미암아 사마리아 지역의 복음이 전에 온 천하까지 만민에게 복음이 되는 귀한 역사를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이 이르게 된 것을 우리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무장되어져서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으로 무장되어져서 주님이 내게 주신 사마리아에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그 사마리아는 여러분의 가족일 수 있습니다. 그 사마리아는 여러분의 이웃일 수 있습니다. 그 사마리아는 여러분의 일터요, 여러분의 사업장일 수 있습니다. 그곳에 여러분을 성령의 사람으로 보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네가 그곳에서 스데반이 되어라. 네가 그곳에서 빌립이 되기를 원한다. 너희 교회가 147만 광주를 향하여서 빌립이 되고 사마리아가 되고 그런 초대교회 성령 받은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 아멘으로 받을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 그작 저작 살아도 되는 게 아닙니다. 대충대충 세상 풍조 따라가며 살아도 되는 인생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이제까지 주신 은혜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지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가정적으로도 그렇고 우리 교회적으로 새로운 전환점, 터닝포인트, 새로운 영적 대전환점을 삼을 수 있는 기회가 하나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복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마리아 향해 갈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는 하나님의 나라 대부흥의 역사, 복음의 흥왕한 역사를 성령을 힘입어 함께 감당해 나가는 모든 주의 권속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